<목소리> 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 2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코나 1.6 터보, 2륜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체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코나 1 6 터보 2륜 스마트 2018년식 2018년 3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79,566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대코나의 장점은 터보에 스마트로서. 어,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연비북 복합 연비 12-13kg 나오고요. 이중 헤드램프와 과감한 범퍼 디자인으로서 포인트였습니다. 2018년 당시에는 과감한 디자인으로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스테링 반응이 직관적이어서 운전 재미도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빌가타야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운전도 좋, 보시면 키로수가 79,000km고요 오토 차량 스타트 버튼 조우석 방향, 운전석 방향 뒷좌석, 캔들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 접이시 들어가 있고요 프로듀 기능, 블랙박스 채널, 트렁크 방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코나 토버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스위처 싸게다기 2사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6개월에 만0 k 로 보험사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100%시면 판매와 성기로고고지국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아래 w w w s 위 e e 기 s a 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듬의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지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코나 1.1 터보 스마트 바이스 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TV손해보험사 79,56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코나 1.2 더보 뭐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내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나. 7 1나0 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놀렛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코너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